우리는 건강에 대한 욕심이 항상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근육과 관절 건강이 아닐까 싶습니다. 체력도 지킬 수 있는 틈틈이 실천할 수 있는 뇌건강 운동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즐기는 운동은 사실 계절별로 좀 다른데요. 봄이나 가을에는 자전거 타기를 아주 즐겨 하고요. 또 겨울에는 스키를 타죠. 여름에는 야외에서 하는 운동이 어려우니까 주로 대부분의 운동을 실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운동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스쿼트입니다. 제가 지난해까지 약 15년 동안 매일 아침에 스쿼트를 50개씩 한다고 여러 방송을 통해서 자랑하기도 했었죠. 근데 제가 올해 초부터 이 스쿼트를 100개로 늘렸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루틴을 소개해 드리자면 주로 이제 아침에 하는데요. 아침에 양치질을 하면서 저는 전동 칫솔을 사용합니다. 근데 제가 사용하는 전동 칫솔의 특성상 약 20초씩 6군데에 걸쳐서 칫솔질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20초간 한 군데에 칫솔질을 할 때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나머지 5군데에 걸쳐서 하는 20초씩의 운동을 하는 동안에 10번씩 스쿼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 2초에 한 번 꼴 정도의 스쿼트를 실시하는 셈입니다. 요즘에는 뇌 건강을 위해서 뇌로빅으로 하나 알려드린 것 중에 하나죠. 왼손으로 드라이어를 잡고 오른손으로 빗질을 하면서 50개의 스쿼트를 더 합니다. 제가 15년 전에 스쿼트를 처음 시작한 계기는 바로 이제 스키를 타면서부터였는데요. 겨울철에는 상당히 두꺼워져 가던 허벅지가 여름철이 되면 다시 너무 얇아지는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과 같이 너무 폭염이 찌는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야외 활동이 열사병이라든지 일사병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실내에서 하는 운동을 찾던 중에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이 스쿼트였죠. 자, 그렇게 해서 이 단단한 허벅지 운동을 하면서 정말로 스키 강사 자격증도 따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제 기초적인 체력도 대단히 좋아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 주량도 조금 늘더라고요. <laughs> 전체적으로 근육량이 많아지게 되니까 기초대사량도 높아져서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어도 살이 쉽게 찌지 않는 체질로 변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 때문에 중독된 것처럼 스쿼트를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뇌혈관 질환 분야에서 대학병원에서 10년간 교수로 재직하면서 뇌혈관 질환 이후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다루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혈관성 치매였습니다. 근데 이 스쿼트 운동과 치매, 그러니까 인지기능 사이에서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환자분들께서 집에 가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재활치료로도 걷기 운동뿐만 아니라 스쿼트 운동을 권고하면서 더욱더 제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2019년도 미국에서 발표된 논문에서 아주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쥐를 가지고 했던 실험인데요.
쥐에게 근력을 측정할 수 있는 몇몇 가지 장치들을 부착을 하고 사다리를 오르게 한 겁니다. 이 뇌의 인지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도록 뇌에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투여합니다. 인위적으로 알츠하이머와 같은 치매를 유발시킨 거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전신 근력 운동을 하기 위해서 미리 교육을 시켜놨던 사다리 타기를 시킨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근력이 상당히 개선됐던 쥐에서는 인지기능 저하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반면에 이런 근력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사육을 했던 쥐에게서는 대단히 심한 인지기능 저하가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근력 운동을 한다는 것이 뇌 기능을 보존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아직도 의사들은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왜 인지력을 좋아지게 하는 것인지는 정확하게 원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그 근력 운동을 얼마만큼의 강도 높게 하는 것이 좋은지, 또 얼마나 오래 하는 게 좋은지도 아직은 모르고 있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이미 근력 운동을 많이 해 놓았기 때문에 근육이 풍부했던 사람도 과연 인지 기능을 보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까? 사실 이런 것에 대한 해답도 아직은 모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실험을 통해서 근력 운동을 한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인지 기능을 보존하는 데에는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우리는 건강에 대한 욕심이 항상 있잖아요. 근력 운동을 하면은 전신 건강이 좋아진다는 것은 너무 상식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일이니까 근력 운동을 안 할 이유는 없는 거죠. 이 중장년 시기나 노년기 시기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근육과 관절 건강이 아닐까 싶습니다. 코어 근육 그리고 하체 근육은 우리가 이동할 때 반드시 필요한 근육이기도 하고, 무슨 일을 할 때라도 내 몸을 움직일 수 없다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필수적으로 필요한 생존 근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심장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근손실이 심각해져서 근감소증 상태가 된다면 삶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생명을 유지하는 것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15년 동안이나 50개씩 매일 아침 스쿼트를 했던 사람인데 이걸 100개로 늘리니까 관절에 무리가 가더군요. 단순히 개수만 늘린 게 아니라 강도를 강하게 하려고 좀 더 많이 구부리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제가 그 사흘 전에, 이 영상을 촬영하기 사흘 전에 MRI 촬영을 했거든요. MRI 촬영을 했더니 여기 왼쪽 고관절 근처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낭 바깥쪽에 약간 물이 찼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 사진을 찍어줬던 정형외과 주치의 선생님이 이 스쿼트를 당분간 좀 중단했으면 좋겠다. 한 2주일 정도 스쿼트를 중단하고 단기간에 걸쳐서 진통소염제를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어제부터는 스쿼트를 좀 중단한 <laughs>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좀 비교적 젊고 운동에 많이 익숙했던 사람도 욕심을 내면 이렇게 화를 <laughs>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권고하는 것 또는 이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라든지 PT 선생님들이 권고하는 대로 너무 스쿼트를 과하게는 하지 마시되 내 몸에 맞게, 내 몸에 맞는 강도로 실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쿼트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근력 운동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내려가려고 노력을 하실 텐데 그때 골반이 앞쪽으로 밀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이 숙일수록 골반이 앞쪽으로 좀 밀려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허리의 아래쪽 부분이 굽어진다는 현상입니다. 바로 이럴 때 디스크에 대단히 큰 무리가 생길 수가 있겠는데요. 척추 사이사이를 지지하고 있는 디스크는 척추가 앞쪽으로 구부러지게 될 때 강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때 디스크 수핵 안쪽에 있는 수분 성분들이 빠져나가게 되고 이런 퇴행적 변화가 반복될수록 디스크 질환이나 척추관 협착증과 같은 퇴행성 척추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초보자들이 범하기 쉬운 실수는 고관절 굽힘 동작이 아주 과격하다는 점입니다. 허리가 말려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심하게 구부리기 위해선 고관절을 많이 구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고관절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이 끼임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스쿼트 동작을 실시하기 이전에 고관절 쪽에 내재되어 있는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충분히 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운동 직전에는 스트레칭 동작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고관절을 감싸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위쪽 다리를 살짝 들고 원을 그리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런 운동을 평상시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TV 시청을 하실 때 조금씩 병행해 주신다면 고관절을 붙들고 있는 내재근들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근력 운동을 통해서 한 20, 30초 정도 원을 그릴 수 있는 정도의 근력을 키우셔야 하고, 그리고 스쿼트 동작 직전에는 고관절을 쫙쫙 펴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좀 먼저 실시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고관절을 한번 이렇게 다치고 나니까 이 고관절 접힘 동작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다는지 제가 스스로 경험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께 너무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히브든 선생님의 <laughs> 스쿼트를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이 좀 과격해요, 동작이. 그리고 좀 빠르기도 하고요. 한때 그 단위 시간당 굉장히 많이 하는 스쿼트를 유행시키기도 했었잖아요. 쉬지 않고 100개, 200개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요. 서울대학교 병원에 계시는 재활의학과 교수님이신 정성근 교수님의 스쿼트 동작도 제가 많이 참고했습니다. 그 정성근 선생님의 예전 영상을 찾아보면 환자에게 교정해주는 영상들이 있어요. 환자들이 평상시에 어떤 운동을 하는지 직접 한번 해보라고 여쭤보시거든요. 그럼 환자가 이제 그 앞에서 스쿼트도 하고 팔굽혀펴기도 하잖아요. 그럼 그때 자세를 교정해 주시거든요. 그런 영상을 보면서 저도 좀 배웠습니다. 맨몸으로 운동하기가 두렵다면 무릎에 손을 얹고 하는 스쿼트 동작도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식탁 의자 끝부분에 엉덩이를 걸쳐서 앉은 다음에 엉덩이가 닿자마자 바로 다시 일어나는 방식으로 무릎에 손을 얹고 스쿼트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앉았다 일어날 때 동작을 할 때에는 반드시 무릎에 손을 얹어 주시고요. 다 일어난 다음에는 무릎에서 손을 떼서 쭉 한번 기지개를 켠 다음에 다시 무릎에 손을 얹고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릎에 손을 얹는 동작만으로도 무릎이 발끝 앞쪽으로 나가는 걸 막을 수가 있고 과도하게 고관절이 굽히는 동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